아침의 달달한 쉼표, 김아라의 생생라디오.
스토리 퀴즈 얘기할게 맞춰봐.
스토리 퀴즈 얘기할게 맞춰봐. 윤미 씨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또 여름 되니까 언제 뭐 윤미 씨 원래 펌 하는데 오늘 펌 안 했다 그 생각했어요.
<laughs> 오늘 그 얘기 했잖아요.
<laughs>
왜 안 했죠? 올 여름은? 이러면서.
그러니까 펌해야 되는데. <laughs>
<laughs> 머리가 길었으면 했을 텐데, 예, 좀 어중간해가지고 안 그래도 매일매일 고민이에요.
네. 아, 좀 짧아가지고. 머리를 어떻게 할까?
아, 내일이라도 미용실 가야 하나.
<laughs>
<laughs> 변화는 주고 싶고.
예, 저한테 상담을 하시는데 저는 언제나 변화는 줘도 된다고 하는 주의이기 때문에 예, 머리카락은 자라는 거다.
네. <laughs> 그러니까요.
늘 예쁠 필요는 없다. <laughs> 하고 싶은 거 머리카락에 하는 거다. 남 피해 주는 것도 아니고.
아, 갑자기 또 다음 주에 확 변화를 해서 올 것 같아. <laughs>
<laughs> 그 주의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하고 싶으면 다 하라고 합니다. 예.
그래야겠어요.
<laughs>
네. <laughs>
근데 어느 게 더 이뻐 이렇게 물으면 좀 난감하지만 예, 아, 내가 내 머리카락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보는 거죠.
그러니까요.
뭐.
아, 실패하면 안 되는데 이런 생각에.
실패하면 어때? 또 자라는데.
<laughs> 그건 맞아.
<laughs> 실패해도 되는 게 많지는 않잖아요, 사실. 근데 머리카락은 또 자라잖아요.
예. 그쵸. 묶고 다니면 되고.
예. 그렇지.
예.
예.
<laughs> 예.
조금만 기다리면 되고. 뭐 색깔 바꿀 생각은 없어요?
그러네요. 아, 색깔은 계속 바꿨다가 한번 덮었어요. 두피가 좀 따가워가지고.
아, 그래요?
예. 이제 다시 볶아야 될 때가 왔어요.
예. 네, 그 여름이니까.
사실. <laughs>
왠지 윤미 씨가 머리를 펌을 해야 여름이 온 것 같은.
맞아, 맞아.
<laughs> 아직 지금 느낌이 봄이란 말이에요.
<laughs> 아, 그래요. 아, 네.
예, 예. 아, 또 내가 이렇게 또 살살 불을 지르나?
변화를 해야겠어요. <laughs>
<laughs> 자, 오늘도 스토리 퀴즈 한번 가볼까요?
좋습니다. 출발해볼게요. 첫 번째 역사 퀴즈 얘기할게. 맞춰봐. 512년 신라의 지증왕이 왕위에 오른 지 13년이 되던 해였어요. 그때 띠띠용 장군은 지금의 강원도 강릉에서 다스리고 있었죠. 삼국시대에는 지금의 울릉도와 독도를 다스렸던 우산국이라는 작은 나라가 있었는데요. 신라는 우산국을 정벌하고 싶었지만 우산국의 땅이 험하고 또 그곳 사람들이 사나워서 기회만 엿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신라의 장군 띠띠용은 우산국을 공격하기 위해서 한 가지 꾀를 내었는데요. 나무로 만든 사자를 배에 가득 싣고 우산국으로 가서 항복하지 않으면 사자를 모두 다 풀어놓겠다 하고 협박을 한 겁니다. 그러자 겁에 질린 우산국 사람들이 신라에 항복했고 드디어 우산국이 신라의 영토가 되었습니다.
오.
독도는 512년 신라의 장군 띠띠용이 이 우산국을 신라 땅에 포함시키던 그 순간부터 우리 대한민국의 땅이 되었는데요. 여기서 문제입니다. 이 인물은요, 한국 역사상 최초로 해양 영토를 개척한 인물이자 이 울릉도와 독도를 우리나라 영역으로 편입시킨 신라시대 장군입니다. 이 인물은 과연 누구일까요?
아, 나무로 만든 사자를 배에 가득 싣고 가서 그렇게 했던 거예요?
그랬대요. 네. 근데 사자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으니까 너무너무 무서웠던 거죠.
오, 그것도 몰라요.
<laughs> 네.
그래서. 자, 이거는 이제 그 독도는 우리 땅 그 노래 생각하면 딱 나오잖아요.
그쵸. 맞아요. 바로 들어가 있죠.
네, 신라 장군 나옵니다.
띠띠용.
<laughs> 그 노래가 바로 어머, 전 정답 얘기할까 봐 걱정.
<laughs>
자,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자, 신라시대 장군 이 인물은 누굽니까? 아, 그때 한국 역사상 최초로 해양 영토를 개척한 인물.
그쵸.
야, 이 그렇죠, 그렇죠.
다들 노래로 기억하시네요. <laughs>
우리는 노래를 기억합니다. 우리는 주로 노래 아니면 드라마.
맞아.
<laughs> 역사는 그쪽으로 많이 가 있죠.
<laughs> 네.
에스파 아마게론.
Watch, I'ma bite back, 짙은 어둠이 막아설 땐, 한 걸음 앞으로 날아든 it's best. 사라진 feedback, 시작된 call black, huh?
그렇죠. 노래에 나오는 그분이십니다.
네.
악몽은 또 짙게 번져가 뭔가를 숨기려고 해. I got it, I got it. 혼돈을 타고 덮쳐 killing like bang, chitty bang bang, chitty bang bang. 'Cause I wanna see, I wanna see truly. Bang, chitty bang bang, chitty bang bang. 내게 다가와 다가와 I'ma get it done. 널 향해
네, 노래에서 이제 웃고 계시다고 그러죠.
네, 그렇죠.
네.
예.
가사를 그대로 써주신 분들 많으시네요.
<laughs>
깨뜨려 거침없이 done. Full shot, pull it up, I'ma get done. I'ma get him. Shoot. I'ma get him. Hey, yeah. 또 다른 나 우릴 막지 마. We never play nice. 완벽한 pair 넌 똑같아서 Three to get ready.
자, 정답 쓰고 계신가요, 여러분?
누벼 날 이겨.
7161번님, 9살 딸이 노래를 자주 불러서 이거 쉽게 맞출 수 있었다고 큰 역할을 했어요.
오! 네네. 자, 장군님 이름은요?
정답은 이사부였습니다.
신라 장군 이사부 지하에서 웃는다. 그렇죠.
똑또는 우리 땅.
우리 땅에 그대로 써주신 분들도 많으신데 이사부 장군이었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오, 거제도의 해양조사 선박 중에 이사부호도 있어요.
오.
5476님 주셨어요. 오, 그렇구나.
그러네요. 삼척에도 이사부 사자공원이 있다고 6424번님.
오, 그래요? 네. 자, 이사부 잘 맞춰주셨고요.
네.
자, 그러면 동화로 가볼까요?
출발할게요. 오늘의 동화 얘기할게 맞춰봐. 오늘은 피터팬 이야기입니다. 피터팬은 동화의 섬 네버랜드에 살아요. 집 잃은 아이들과 반짝반짝 빛나는 요정 팅커벨과 함께 말이죠. 어느 날 밤, 피터팬은 동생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는 웬디를 보고 웬디의 방 창문으로 날아들어왔어요. 멍멍! 멍멍! 갑자기 들어온 피터팬을 보고 깜짝 놀란 강아지 나나가 피터팬의 이것을 물어뜯었어요.
음.
웬디가 나나를 말렸지만 피터팬의 이것은 찢어지고 말았어요.
네.
너희는 누구니? 웬디가 피터팬과 팅커벨에게 물었어요. 나는 피터팬이고 이 아이는 팅커벨이라는 요정이야. 우리는 동화의 섬 네버랜드에서 왔어. 웬디와 동생들은 신기하고 놀라웠어요. 웬디는 찢어진 피터팬의 이것을 꿰매주었죠. 고마워, 웬디. 이 도토리 목걸이를 선물로 줄게. 피터팬은 환하게 웃으면서 말했어요. 웬디, 나와 함께 네버랜드로 가지 않을래? 정말? 내 동생들도 함께 가도 되는 거니? 그럼 동생들도 같이 가자. 웬디와 동생들은 소리를 지르며 기뻐했죠. 피터팬이 웬디와 동생들에게 요술 가루를 뿌려주자 아이들의 몸이 두둥실 날아올랐어요.
음흠.
어느새 눈앞에 네버랜드가 보이자 피터팬이 외쳤어요. 네버랜드에는 못된 해적 후크 선장이 있어. 조심해야 해.
그때 피터팬을 발견한 후크 선장이 대포를 쏘아대자 아이들이 뿔뿔이 흩어지고 말았어요. 그런데 피터팬이 웬디만 걱정하자 화가 난 팅커벨은 아이들에게 거짓말을 했어요.
음.
얘들아, 피터팬이 저기 저 보이는 저 새 있지? 저 새를 활로 쏘래. 웬디는 그만 화살에 맞고 말았어요. 팅커벨, 너 때문에 웬디가 죽었어. 이제 너는 보기도 싫어. 피터팬의 말에 팅커벨은 울면서 숲속으로 날아갔어요. 그때 웬디가 깨어났어요. 도토리 목걸이에 화살을 맞았나 봐. 피터팬과 아이들은 서로 껴안으며 기뻐했죠. 여기서 문제입니다. 이 동화 피터팬에서 이 피터팬은 웬디의 집에 들어갔다가 놀란 강아지가 이것을 물어버려 이것이 찢어지고 말았는데요.
음. 네.
웬디는 피터팬의 이것을 꿰매준 대가로 네버랜드로 갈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음.
이것은요, 실제 몸에서 떼어낼 수 없는 것이죠. 하지만 빛과 물체가 있는 곳에는 반드시 이것이 있는데요. 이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네, 이것은 무엇일까요? 와, 그러고 보니까 피터팬 스토리가 진짜 많잖아요. 그 안에 얘기가.
그쵸. 후크 선장도 있고. <laughs> 네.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정확하게 좀 뿌였네.
뭐였지? <laughs>
<laughs> 뮤지컬도 보고 다 했는데, 야, 근데 진짜 까먹었네요.
그러니까.
꽤 많이. 그러고 보니까.
기억이 다들 가물가물하다고.
<laughs> 아주 다양한 스토리가 있었다는 생각이 들면서 뮤지컬 가서 본 것까지도 기억나는데 후크 선장이랑 막 그 뭐죠, 이렇게 줄을 달려가지고 막 뮤지컬에서 막 사람들 날아다니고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네. 맞아, 맞아요.
너무 신기하게 봤던.
<laughs>
<laughs> 자, 정말 동심의 세계입니다 하면서 주셨는데 이 빛과 물체가 있는 곳에는 반드시 있는 거.
네. 이거 있죠.
예.
예.
실제 몸에서는 떼어낼 수 없는 거.
없어, 없어.
요게 뭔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와, 피터팬 생각나는데 요거는 까먹고 있었어. <laughs>
No, no, no. Now it's time for our music.
램프의 요정을 따라서 오즈의 성을 찾아 나서는 모험의 꿈을 타고 무지개를 건너 베일에 쌓인 마녀조차 얻지 못한 신비의 힘으로 마법에 묶인 사람들 자유롭게.
Why don't you make your dreams come true? When you were younger and you thought all things were possible.
Of course, when I was younger, I was naive. Now I'm older.
Why do you feel that way? Whenever you do, make a wish for your dreams to come true.
Please make my dreams come true.
Yes, way to go!
날지 못하는 피터팬 웬디, 그 발을 하늘 높이. 마음엔 행복한 순간만이 가득. Oh, I need tears of and joy.
스토리 퀴즈 얘기할게 맞춰봐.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피터팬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예, 스토리를 얘기해달라 그러면 조금 예, 쉽지 않을 것 같네요.
네.
<laughs>
<laughs> 디테일한 걸 기억해내기가 쉽지 않아요.
그 얘기가 방대했다는 생각은 드는데 그러고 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동화들이 그냥 대충 스토리 권선징악 정도만 알고 있는 경우가 많긴 많아요.
맞아, 맞아. 음, 맞아.
그죠?
결말이랑 대충 이랬다. 근데 다시 한번 읽어보면 또 다른 느낌으로 진짜 느껴지더라고요.
그쵸. 지금 피노키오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제페토 할아버지랑 그 고래 들어가가지고 나오고 이건 다 알겠는데 중간에 동물들이 언제 꼬시고 나오고 막 이런 것들은 조금 많이 까먹었구나 이 생각이 들거든요.
코가 길어져. <laughs> 맞아. 네. 맞아요. <laughs>
네, 지금 여러분들도 그러신 것 같아요. 날개 많이 올라왔는데 날개 아니고요.
네. 낙이 아닙니다.
정답은
정답 그림자였습니다.
그림자였습니다. 아, 그랬었구나.
네. 강아지가 그림자를 막 물어뜯었대요. <laughs> 그래서 동화인가 봐요. <laughs>
<laughs> 4774님은 날개인가요? 과장 언니가 대신 보내달래서 보내봐요. 어떻게 과장 언니가 오답을 주셔가지고 50원 쓰셨네.
<laughs>
<laughs> 그림자였다는 거.
네.
이게 한번 피터팬 다시 한번 읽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렇죠.
7719님은 피터팬 이야기를 아직도 좋아하는 어른입니다 하셨어요.
아유.
예. 자, 피터팬의 그림자 맞춰주신 분들 우리가 거기서 또 뽑을 거고요.
네.
이제는 넌센스로 가나요?
출발해 볼게요. 세 번째 스토리 퀴즈 넌센스 문제입니다. 아라씨, 오늘은요, 몸풀기 문제가 힌트가 될 수 있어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잘 듣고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몸풀기 문제 나갑니다. 아몬드가 죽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몬드
요렇게 변한대요. 아몬드가 죽으면 어?
die?
어?
그 아몬드.
네? <laughs> 아몬드 die가 나왔는데 지금? <laughs>
그게 답이에요?
아니죠.
아, die 아몬드? <laughs>
<laughs>
아, 그렇구나.
그쵸.
아, 참.
<laughs> 정답 다이아몬드였고요.
네, 다이아몬드. 야, 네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 맞춰주셔야 할 본격적인 문제 나갑니다.
<laughs> 네.
얼음이 죽으면 어떻게 될까요?
얼음. 얼음이 죽으면,
네. 어렵죠?
자.
<laughs>
<laughs> 얼음, ice die. <laughs> 얼음이 죽으면, 야, 다이아몬드 빨리 올라온다 그래도 여러분들.
아니고요. <laughs> 그러니까.
자, 아몬드가 죽으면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얼음이 죽으면 요거.
자, 샴. 얼음이 죽으면, 이게 앞에 게 힌트가 될 수도 있지만 <laughs> 잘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
아닌가요? <laughs> 그렇죠.
예. 힌트, 어쩌면 더 우리를 혼란스럽게 해. 이게 지금. 자, 요거는 힌트가 됩니다. 오늘 힌트가 거의 안 나갔었는데 요건 힌트가 된다는 거.
그러네요, 그러네요.
예.
Yeah. 네가 참 궁금해. 그건 너도 마찬가지. 이거면 충분해.
얼음이 죽으면 다이하드. <laughs> 아, 이것도 좋긴 한데 요건 아니고요.
아, 아니에요.
너와 나 두고 보면 알겠지. 눈동자
얼죽아. <laughs> 3960님.
감추고 있는 거. Yeah, it's so bad, it's good. 난 그 맘을 좀 봐야겠어. Narcissistic, my God, I love it. 서로를 비춘 밤. 아름다운 까만 눈빛 더 빠져 깊이. 넌 내게로, 넌 내게로. 숨 참고 last step. 어서 어서 love dive. Oh, perfect sacrifice.
아, 1201님은 아내는 다이하드라고 하고 저는 이걸로 했는데 가위바위보에서 제가 이겨서 이걸로 보냅니다.
오,
오, 잘하셨습니다.
정답.
정답.
네.
사랑이라는 건 한순간에 필 테니. 직접 들어.
네, 이 노래는 진짜 힌트송.
완전.
<laughs> 아이브의 Love Dive였고요.
네.
다이하드 아닌갑네요. 아니라니까요.
아니에요.
예.
아, 우리 딸이 예전에 똑같이 문제를 냈었다고? 6251번. 아, 딸이 이런 걸 좋아하나 봐요.
몇 학년이에요?
<laughs>
초등학생들은 이거 좋아할 문제예요.
그렇죠.
자, 정답은 <laughs>
다이빙. <laughs>
아몬드가 죽으면 다이아몬드, 그리고 얼음이 죽으면 <laughs> 다이빙입니다.
다이아몬드.
빙, 빙, 빙 여러분. 네, 그래서 다이빙 되겠습니다.
네.
네, 그냥 그렇게 넘어갑시다. 예.
좋아요. <laughs>
<laughs> 자, 오늘은 보니까 고사성어 준비하셨어요?
맞아요. 마지막 고사성어로.
고사성어네요, 보니까.
네.
우린 보통 고사성어 하면 네 글자 주로 생각하잖아요.
네. 요게 고사성어였어? 했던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러네요.
네.
그러고 보니까. 자, 여러분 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 고사성어에 관한 퀴즈입니다. 여행을 앞두고 예약이 하나도 안 돼 있으면 어떡하지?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여행 못 가는 건 아니겠지? 이런 걱정 많으신 분 있으신가요? 이렇게 쓸데없는 걱정을 가리켜서 띠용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띠용이 정확하게 무슨 뜻일까요? 이 말은요, 기나라 사람의 근심이라는 뜻입니다.
기나라?
옛날 중국 기나라에 늘 걱정이 많았던 사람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중에 가장 큰 걱정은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갑자기 꺼지면 어떡하지? 라는 것이었는데요. 언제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질지 몰라서 집 밖에도 못 나갔다고 합니다. 이 사람을 딱하게 여긴 친구가 찾아와서 왜 하늘이 무너지지 않고 땅이 꺼지지 않을지 자세하게 설명해 줬는데요. 그제야 이분은 모든 근심을 풀고 크게 기뻐했다고 합니다.
네.
이후에 일어나지 않을 일을 지나치게 걱정하는 경우 기나라 사람의 걱정과 같다라고 해서 띠용이라고 쓰기 시작했는데요. 이 말은요, 앞일에 대한 쓸데없는 걱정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중국 기나라 사람이 쓸데없는 걱정을 한 데서 유래했는데요. 이 말은 과연 무엇일까요?
아, 우리 이거 한번 했던 것 같은데 어느 코너에서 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요거는 기억납니다.
아, 그래요?
했던 거. 기나라 사람의 걱정.
걱정. 네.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질지 몰라서 집 밖에 못 나간 그분. 저는 그 친구가 와서 어떻게 설명했을지가 궁금해요.
네. 맞아, 맞아. 그 이유를 납득할 수 있게.
이유를. 그러니까 그렇게 걱정 많던 분이 크게 기뻐하고 근심을 다 풀었다고 하잖아요.
네.
그 친구 삼고 싶다.
<laughs>
<laughs> 뭔가 사람에게 되게 설득력이 있으면서 상담을 잘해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아, 이 말의 원산지를 알았네요. 하시면서 주셨습니다. 원산지가 여기서 나온 겁니다. 네.
아, 저는 기나라 사람도 아닌데 왜 그렇죠? 2628번님.
아, 그죠. 예, 우리가 또 맞아요. 걱정의 한 80% 90%는 사실은 안 해도 되는 걱정이라고 하잖아요.
아, 그렇죠. 예.
하지만 또 사람이라서 예, 또 안 할 수가 없고.
음. 네.
자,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입니다. 올라오고 있나요?
잘 올라오고 있어요. 음.
검색까지 하셨어요? 예, 예.
와.
저도 그렇습니다. 밤에 잠도 설칠 때가 많아요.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걱정 때문에.
음. 맞아요. 걱정 없는 곳으로 가고 싶어요. 4574번님.
예, 그것도 다 내 마음에 있는데 말이죠.
<laughs>
예.
근데 그렇게 되더라고요. 또 걱정을 하게 되고. 그러니까 이제 내가 하는 것이 걱정인지 생각인지 이런 구분하는 게 참 필요할 것 같긴 해요.
네.
그리고 이 걱정은 맞는 걱정인지 아닌 <laughs> 걱정인지 이런 거. <laughs> 자, 여러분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정답 쭉쭉쭉 올려주세요. 기나라 사람이 하는 그 걱정. 근데 중국엔 나라 진짜 많지 않아요?
<laughs> 기나라가 있었구나.
<laughs> 지금도 모르는 나라들이 많아.
<laughs>
옛날에 있었던 것 중에.
Don't you worry, don't you worry about a thing, 'cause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So don't you worry, don't you worry about a thing.
'Cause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It's gonna be all be alright. Thumbs up vibe, ready for the night. Lit like a light, about to take a flight. Get high than a cat, floating on the sky. Look, mama, I could fly.
I feel so alive, I live my best life. Do just what I like.
Get that, get that, get that price. I was down and now I rise up. Head up and my eyes up. I keep getting wiser. Then I realize that everything will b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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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kay, okay.
네, Don't you worry였고요. 자, 기나라 사람이 하는 쓸데없는 걱정에서 유래된 말, 원산지가 거기다. <laughs> 기나라다.
<laughs> 네.
정답은요?
기우였습니다.
기우라는 말 많이 쓰잖아요. 예.
네.
오늘 또 비까지 와가지고 기우제 얘기까지도 <laughs> 해주셨는데 그 기우랑 다르지만 기우였습니다.
<laughs> 맞아요. 네.
6766님이 걱정을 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이 없겠네. 그래요.
맞아요.
걱정은 걱정한다고 없어지는 게 아니어가지고. 그죠?
하지만 걱정은 하게 되죠.
그렇죠.
<laughs>
그렇습니다. 아유, 자, 기우까지 잘 맞춰주셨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많이 좀 맞춰주셨는데 당첨자 발표할까요?
네. 4136번님, 6246번님, 5556번님, 9784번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 주 기대되네요. 윤미 씨가 어떤 헤어스타일로 올지.
다음 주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laughs> 똑같을 수도 있어요.
<laughs> 지금 같을 수도 있겠죠.
네. <laughs> 네.
일주일 동안 어떤 결정을 하실지 궁금해집니다.
<laughs>
예, 기대하면서 윤미 씨 보내드리고요.
다음 주에 뵐게요.
저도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구성하 민정 연출 최인환 저 김아라였고요. 끝곡은 윤하의 우리가 헤어진 진짜 이유 들으면서 인사드립니다.
우리가 헤어진 진짜 이유 너는 알고 있을까? 아마 지금은 너에겐 아무런 상관이 없겠지. 이해할수록 멀어지던 너 좀처럼 화내질 않았던 나 노력할수록 지루해졌던 너와 나 설레임뿐이야. 네가 바랬던 건 처음뿐이야. 네가 날 바라본 건 우리가 헤어진 진짜 이유는 없어. 네가 날 사랑하지 않았을 뿐 다른 이유는 없어. 날 사랑한 적 없을 뿐. 이제야 모든 게 선명해. 내가 널 사랑한 진짜 이유 너는 아마 모를걸. 그래 알았다면 나를.